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좀 있는 남자들은 정말 달라. 이런 남자들은 기가 막히게 정말 아닌 여자들을 딱 잘 찾아내더라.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돈이 흘러넘치고 여유가 흘러넘치는 남들과는 확연히 다른 상위 일 퍼센트의 삶 꿈꾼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사업가나 재력가의 만남을 꿈꾸는 여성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남자를 내 신랑으로 맞이하고 싶다면 이 영상을 꼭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안 하면 평생 솔로. 첫 번째, 정말 정말 누가 봐도 귀티나게 관리해라. 요즘 엠지세대들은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자기에 대한 투자를 정말 아끼지 않는 편인데요. 이런 마인드와 태도가 사업가나 재력가분들에게도 호감의 요소로 작용하곤 합니다. Healthy pleasure라고 들어보셨어요? 헬스 플러스 pleasure를 추구한다고 하는데요. 건강과 즐거움을 합친 합성어입니다. 사실 돈 많은 사업가나 재력가분들은 이미 healthy pleasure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 시간이나 비용에 연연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사업가나 재력가에겐 단순히 관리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같은 관리더라도 관리한 티가 그냥 관리가 아니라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귀티난다, 품격 있다, 그렇게 관리된 여자를 원하는 거죠. 요즘 흔히 보는 레깅스 쫙 붙어있고 몸매 좋은 여자는 너무 많아. 그런데 딱 봤을 때 귀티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를 들면 여자분 같은 경우는 피부결, 머릿결, 손톱 정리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철저하게 관리했는지를 그 남성분들은 딱 보면 안다고 해요. 저희 회원 중에 이런 케이스를 기대하고 이십 대 딸을 가입시킨 오십 대 어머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은 딸이 좀 좋은 집안에 시집가서 남편의 사업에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과 본인 어머님이 더 좋은 집안에 시집가고 싶은 바람이 있었는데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여자는 몸선이 이뻐야 한다며 따님을 일곱 살부터 발레를 가르쳤고 십 대 때는 골프와 필라테스로 몸의 균형과 힘을 꾸준히 길러줬다고 해요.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해왔으니 당연히 티가 팍팍 났고 어머님의 체계적인 준비와 노력으로 귀티나는 이미지를 완성했어요. 예를 들면 고현정 같은, 뭐 미스코리아 김사랑 같은 귀티나는 여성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수월하게 정말 재력가분들과 매칭을 해드렸는데 역시나 남자분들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재력가와의 매칭을 위해 일찌감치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돈 많은 사업가와 재력가가 눈에 띄게 관리를 잘하는 사람을 선호하는 이유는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성실함, 주체성, 정신력까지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확실한 요소죠. 거기에 귀티나는 이미지는 덤이고요. 특히 이 남자분들은 성형미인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꾸준히 포인트를 파악해서 그것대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내가 금수저가 아니면 확실하게 준비해라. 어설프게 하지 말고. 자기관리만큼이나 중요한 요소 중 하나, 그건 바로 좋은 집안 혹은 뛰어난 학벌입니다. 소위 있는 집안 출신 금수저들은 본인이 이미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자분이 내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똑똑한 머리, 그걸 보려면 당연히 학벌을 볼 수밖에 없는데요. 최소 이 대 이상 정도의 학력은 나와야 남성들도 인정을 해주더군요.
나 이대 나온 여자야.
혹시 내가 좋은 집안이 못 된다면 좋은 학력이라도 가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좋은 대학, 좋은 직장에 가는 것이니까요. 애매하고 어설프게 잘하는 거 말고 자기 분야에서 확실하게 전문가가 되세요. 이런 사업가들과 재력가들은 워낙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상대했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좋은 눈을 가졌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들을 소개하면 인상만 보고서도 귀신같이 알아봐요. 매니저들도 굉장히 놀래더라고요. 귀신 같다고요.
저는 그렇게 어설픈 여성분들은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프로필만 봐도 다 알아요. 확실하게 직업이 좋거나 학력이 좋지 않은 한 정말 정말 누가 봐도 미스코리아처럼 완전 예쁜 여자 둘 중에 하나만 해주십시오.
이렇게까지 남자분들이 고를 줄 몰랐죠, 여자분들? 세 번째, 똑똑하게 독서를 많이 해라. 사업가나 재력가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머리가 텅텅, 머리에 든 게 없는 골빈 여자를 제일 싫어한다고요. 얼마 전 제가 회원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 나이가 사십 대예요. 저한테 하는 말
아, 저 사십 대 여자들 주변에 많은데 그 여자들하고 얘기하다가 암 걸릴 것 같아요. 대똥박 들었어요.
라며 가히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더군요. 이렇게 돈 많고 재력 좋은 사업가와 똑똑한 남자들은 그 여자들과 정말 단 세 마디? 아니 두 마디만 해도 그 여자의 실체에 대해서 쭉 나온다고 합니다. 여자분들 이거 알고 있었나요? 또한 사업가나 재력가들이 책을 읽는 이유는 성공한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경험들, 생활 습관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그대로 따라하기 위함인데요. 워렌 버핏은 자신에게 하는 최고의 투자는 책 읽기다. 또한 빌 게이츠는 자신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책을 아주 빨리 읽는 능력을 갖고 싶다 라고 말했을 정도로 독서를 중요시 생각합니다. 그리고 독서로 쌓은 지식이나 지혜 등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를 원하죠. 이런 재력가와 사업가의 마음을 얻으려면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대화 스킬과 경청, 폭넓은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해요. 이런 건 특별히 연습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책을 읽게 되면 자연스레 길러지는 능력인데요. 똑똑한 여자는 명품 대신 책을 든다는 책에서도 그렇듯이 사회적으로 성공한 여성들은 무엇이든 당황하지 않고 대답하며 대화를 주도해 나갈 수 있죠. 그러니 능력 있는 사업가, 금수저, 재력가를 만나고 싶으면 판단력, 유연한 사고를 얻을 수 있도록 얼른 책부터 읽으세요. 꼭이에요.
저희 회원분들 중에 오백억 이상대의 재력남들을 보니까 사람을 정말 하도 많이 만나봐서 그런지 이젠 프로필만 딱 보고도 기가 막히게 딱 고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을 거르냐고요? 애매하게 예쁘면 패스, 애매한 학벌 패스, 애매한 직업도 패스, 그리고 결정적으로 본인은 조건도 안 되면서 남자 조건을 무진장 따지는 그런 여자들도 당연히 패스죠. 평범하게 태어났지만 경제력 좋은 사업가나 재력가를 만나고 싶은 분들은 실천하세요. 꾸준한 관리, 공부, 독서, 정확하게 이 정도 노력은 하셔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